안녕하세요. 에이스론입니다. 최근 회사를 사칭하며 직원이라고 접근하는 사고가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방 차원에서 홈페이지도 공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사칭이나 불법 회사를 잘 구별하실 거라 생각했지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유튜브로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단순 사칭이 아닌 돈이 거래되는 일이다 보니 문제를 심각하게 봐야 했습니다. 폰테크로 연결되는 보이스피싱부터 자체 통대환 브랜드인 에이스론을 사칭하는 방법으로 접근해서 회사 직원인 척 고객들의 혼란을 야기합니다. 실제로도 큰 피해가 발생될 뻔도 했습니다. 너무 정교하고 교묘하게 만들어서 저희는 적잖이 놀랐습니다. 회사 로고까지 도용한 명함으로 믿을 수밖에 없게끔 또 문자나 링크를 클릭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대출과 관련된 내용으로 특정 링크를 클릭하도록 유도하거나 명함을 만들어서 직접 에이스론의 직원으로 가장해서 고객과 소통하고 미팅까지, 그리고 작은 거래까지 하려는 사칭과 불법을 연출하려 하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면밀히 자료 취합한 결과 김준호 팀장, 정재민 팀장이라는 이름과 한국투자증권, 한국금융투자라는 사명으로도 고객을 유인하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름과 회사명은 계속해서 변경하여 현재는 다른 이름으로 사용 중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무등록 대부업자, 불법 대부업자일 가능성이 높으며 유인 방식은 대출 한도가 발생되니 서울로 오게끔 하여 현금 거래로 고객을 유인합니다. 불법 작업 대출인 그 거래는 달러 유로 환전 전달책으로 공범이 되는 보이스피싱 연루가 매우 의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저희가 현재 파악하지 못한 이미 피해를 받거나 피해가 진행이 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이버 다음에서 에이스론을 검색해도 여러 키워드를 포함한 홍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대환대출 에이스론이라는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과 비용으로 홍보를 하고 있고, 어렵게 쌓아온 신뢰를 기반으로 고객들을 유치하고 마무리된 고객들과도 관리 차원으로 소통을 합니다. 그러나 저희의 노력으로 어렵게 구축한 이미지를 무단으로 도용하고 저희라고 믿고 문의하는 고객에게 저희를 사칭해서 악용하는 개인이나 업체가 많다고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대개는 저희와 직접적으로 상관없는 대출 상담사 또는 대출 관련 업자들이 에이스론을 사칭해서 대환대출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다수의 개인과 업체로부터 홈페이지 사무실 번호로 확인 전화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확인을 하는 이유는 현재 진행 중인데 진행 담당자 핸드폰 연락이 안 돼서 에이스론 홈페이지를 찾아서 연락을 취한 사례, 진행하기 전에 신뢰의 문제로 재확인하는 사례, 단순히 회사 직원이 정말 맞는지 확인하는 사례, 직원이 맞다면 회사는 존재하거나 사업자 번호가 있는 회사인지 묻는 사례 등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희는 고객들과 소통 시 검정색 명함을 최우선으로 보내드리는데 핸드폰 번호와 사무실 번호, 홈페이지 주소와 회사 주소를 전부 기재해 놓습니다.
약간의 확인 작업만 하면 담당 직원의 사칭 인물 여부, 회사 존재 여부, 회사와 홈페이지 일치 여부, 회사 직원 여부 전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회사 사칭으로 발생하는 어떤 사건 사고가 터지게 되면 저희 입장에서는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평소라면 꼼꼼하게 확인하고 범죄 피해를 입는 것을 피할 수 있겠지만 코로나로 인해 큰 손실을 겪고 있으며 어려운 대출 상황으로 촉박한 심리 상태의 서민 근로자라면 범죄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명함으로 제작해서 대표 이름까지, 주소와 내부 상황까지 다 알고 고객들에게 접근해서 마치 본인들이 진행하고 있듯이 안심시키고 거래를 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사칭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막는 매우 악질인 케이스입니다. 기존의 채무를 변제하고 낮은 금리로 대출받는 상품인 저금리 대환대출 형식을 따와 기존에 갖고 있던 대출액을 계좌로 입금하도록 하는 경우 등 다양한 스미싱 범죄가 증가했습니다. 조금만 주의 깊게 살펴보면 이상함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먼저 걸려온 수신인 번호 확인하기. 먼저 걸려온 전화가 기존 통화가 없는 새로운 번호일 때는 반드시 확인 작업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대출 작업을 하는 시기일 때는 담당자와 그 담당자가 연결하는 사람과 소통만 해주어도 문제 발생 소지가 낮아집니다. 반드시 먼저 걸려온 번호는 합리적 의심부터 하는 것. 새로운 번호가 먼저 알았던 에이스론 홈페이지 번호와 확인 작업했을 때 이상이 없는지 꼭 체크하는 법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1566-6082입니다. 회사의 중요한 자산과 데이터, 그리고 많은 비용으로 이루어진 것들을 무상으로 취하면서 불법 이익을 얻으려는 자는 적발 시 법적인 절차도 불사하겠다고 분명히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불법과 사칭으로 얼룩진 개인과 회사와 거래 시 그 어떤 사건, 사고로 인한 소중한 피해 자산을 저희는 보장할 수 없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이 유튜브를 접하셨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저희를 아셨다면 대환대출 성공의 반 이상은 이미 오셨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안전한지, 정말 잘하는지, 정말 신뢰할 수 있는지, 정말 약속을 잘 지키는지 말로 100번 설명해도 모자라기에 많은 홍보 수단으로 예비 고객들에게 다가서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스론은 저희를 사칭하는 모든 불법 수단을 근절하고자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회사로서 여러 통대한 브랜드를 소유한 업계 넘버원임을 자부합니다. 업계의 최상위 중개회사들도 그렇게 판단하기에 저희에게 많은 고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어려운 상황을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사칭자는 절대 이익을 취하게 두면 안 됩니다. 훌륭한 안목으로 저희를 컨택하신 고객들이 잘 분별할 수 있게끔 저희도 돕겠습니다. 최근 정부 대출 규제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저희는 한 발 한 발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최선의 노력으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